아, 네. 또 육십 팩 질렀습니다. 네, 가루가 딸리더라고요. 할 수 없죠. 할 수 없이 육십 팩 지를 수밖에 없어. 지금 전설 한 네 장인가 빼고 다 먹었는데 그 못 먹은 전설들이 좀 필요한 전설이어가지고 할 수 없이 또 부드, 부득이하게 지르게 됐네요. 보면 항상 거의 확장팩 나올 때마다 어, 이십만 원을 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운 좋으신 분들은 예구팩만으로도 충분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부족하더라고요. 여러분의 원하는 덱 다 해보려고 하면 이제 모든 카드가 일단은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모든 카드가 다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안 뜬 카드들이 조금 <laughs> 중요한 카드들이 안 떠서 예, 할 수 없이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네, 열 팩, 그러니까 제가 한 사십 팩인가 오십 팩 정도 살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한 방에 칠만 원짜리 육십 팩을 했어요. 왜냐, 이렇게 안 나오기 때문에. 어차피 잘 안 나와요, 진짜로. 안 나오는 게 뻔하니까 그냥 제 운을 알고 제일 비싼 걸로 샀습니다. 그냥 운이 없으면 예, 양으로, 물량으로 승부하면 되죠. Oh my god, 좀 잘 뜨긴 했다. 이 특급에다 황금 특급 달달하네요. 황금 특급은. 히히 카드. 아, 근데 전설 너무 안 뜬다. 오케이, 전설. 이시엘 윈드싱어. 얘는 그렇게 중요한 애는 아니긴 한데 <clears throat> 일단 굴단의 해골이 떠준 건 좀 게이득. 네, 황, 황금 굴단의 해골이 지금 뜨면 굉장히 이득이죠. 아마 팔백 골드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사실 파괴잔 켈리단인가? 그 흑마법사 전설 있죠. 그 친구를 뽑으려고 하는 게 제일 크긴 해요. 왜냐면 이번에 다음에 할 때 갈라크론드 흑마법사이기 때문에 요즘 악마법사, 악마 사냥꾼이 너프가 되고 갈라크론드, 오! 좀 빨리 떴다. 오케이, 여군주 바시까지 떴고. 의외로 없는 전설이 많아요 지금 제가. 어, 근데 되게 빨리 떴다 이거 전설. 이 정도만 지르고 나머지는 그냥 가루로 만들어도 되겠는데? 일단은 삼십 팩도 안 돼서 이 전설 먹었으니까 스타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뭐 예전에 좀 까놨던 게 있었으니까 전 그 확률 보정이 있었겠죠. 그 확률 보정을 무시할 순 없다. 그러니까 운이 겁나 좋았다고 말하긴 그런데 전설이 뜨고 나서 다음 전설이 좀 빨리 나와가지고 그거는 굉장한 이득. 그건 굉장한 이득. 자, 황금 카드는 뭐 나오면 이득이죠. 등급에 상관없이 나와주기만 하면 이득이죠. 이번에 좀 너프당한 카드들이 황금 카드로 나오면 개이득, 개꿀 빨 수 있는데. 그래서 원래 가루 좀 여유가, 그러니까 가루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카드를 존버하는 것도 굉장히 방법이에요. 개사기 같은 카드 남겨놨다가 나중에 한 방에 갈면 되거든요.
자, 또 다시 안 뜨는 정체 구간이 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또 안 뜨고 있어요. 한번 안 떠주나? 최근 영상에서 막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뭐 이런 댓글이 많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그때 안 자고 전설런을 한 네 시간인가 다섯 시간을 해가지고 그때 그 사제로 흑마법사전 올렸을 때가 굉장히 피곤했을 때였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게 할 수 없이 저 나중에 편집하면서 보니까 아니 목소리에 메가리가 없더라고요. 지금은 잘 자고 일어나서 메가리가 있죠. 사람이 한 세 시간 넘어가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확실히 텐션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전설 왜 안 나온다고요? 심한데? 어허, 전설 뭐하누? 어디 갔누? 자, 남은 팩에서 이 전설만 뜨면 완전 성공인데 그래도 일 전설은 뜰 것 같긴 해요. 아까 그 삼십사 팩 정도 남았을 때 이 전설이 이미 뜬 상황이라 전설 보정 확률 때문에 어, 삼 전설은 거의 확정이다. 오! 화, 황금 전설카! 홀리 쉣! 아, 황금 전설이 떠버린다고? 켈리단이 필요했는데 켈리단을 황금 전설로 준다고? 와, 이거는 너무 감사한데? 일단 아직 못 얻은 전설이 그래도 있거든요? 그래서 일단은 계속 까볼 거예요. 마지막으로 못 얻은 전설이 아마 그 중립전설에 있을 겁니다. 뭐지? 그 불사조 같은 애 있잖아요. 알라른가? 그 친구가 아직 없긴 합니다. 사제 중에서 제타로님이 만드신 알라르 사제도 있더라고요. 나 그거 되게 재밌어 보여서 그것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고, 굉장히 지금 욕심은 많아요. 다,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제 몸이 하나고 편집하는데 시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최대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. 야, 계속 까도 까도 끝이 없구나. 근데 좀 대박이다. 그거 뜬 건 진짜 대박이다. 어떻게 황금전설이 떴지? 사실 화-, 황금전설이 떠버려서 여기서 딱히 전설이 안 떠줘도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막 그렇게 기분이가 나쁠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리고 아까 해골 뜨는 것도 봐가지고 가로 좀 찰지게. 오케이, 굴단 해골 또 떴고 아주 가치가 높아요. 지금 굴단 해골 떠주면. 어, 일전설 더 뜰만 했는데 아쉽게 안 뜬 것 같습니다. 마지막 팩은 특별하게 마우스로 까볼게요. 어? 실화냐? 마지막 팩 전설 실화냐? 지렸는데?
솔라리안까지. 오호라, 상당히 괜찮았어요. 와허. 자, 또 정산을 해야 되겠는데, 오, 육십 팩 사전설 너무 잘 졌는데? 너무 좋았는데. 자, 일단 아웃랜드 가서 거기서 전설이를 찾아주면 되죠. 전설 있습니다. 여기 이거 윈드싱어 뽑았고, 아, 아직 무시푼을 못 뽑았네요. 못, 못 뽑은 게 은근 많다니까. 이거 마법사 다 모았고, 사제 다 있고, 도적도 하나르가 없네. 바쉬 주술사 다 모았고, 와, 흑마법사 쌍황금 실화냐 이거? 개좋아요 아주. 아, 의외로 못 얻은 게 많구나. 하지만 남은 건 여분가루 이거 보이시죠? 예, 이걸로 다 나중에 부족한 걸 채우도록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러면 이제 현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. 오케이, 여기서 추출하자. 으, 너무 달다. 육천 가루 바로 flex. 나중에 또 모자라는 거는 그때 가서 현질을 하도록 할게요.